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려 말에 성장을 한 신진 사대부와 신흥 무인 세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대부라고 하면 공부를 하는 선비이자 관직에 진출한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왜 이 앞에 신진이란 말이 붙게 되었는지, 그리고 무인 세력이면 무인 세력이지 왜 또 신흥이란 말이 붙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의 목차를 보면 첫 번째는 성리학의 수용과 이를 바탕으로 성장을 한 신진사대부, 두 번째는 신흥 무인 세력, 세 번째는 고려의 멸망입니다. 먼저 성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에 대해서 배워본 다음에 이를 기반으로 성장을 한 신진사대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리학은 중국 남송의 주희, 즉 주자라고 하는 사람이 집대성을 한 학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자가 집대성했기 때문에 이 성리학을 주자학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기존 유학과는 다르기 때문에 신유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성리학은 인간의 심성과 우주 만물의 형성 운행 원리를 철학적으로 파악한 학문이다 라고 할 수 있거든요. 선생님이 이 성리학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지금 설명하는 부분은 앞으로의 배울 내용을 조금 더 풍부하게 이해하기 위한 교양 차원으로만 들으시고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성리학은 인간의 심성과 우주 만물의 형성 운행 원리를 이와 기로 나누어서 바라봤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을 하면 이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선으로 이루어진 존재라고 할 수 있고, 기는 선과 악이 내재되어 있는 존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는 형이 상학적인 존재, 기 같은 경우에는 눈에는 보이는 형이 하학적인 존재다 할 수 있으며, 이는 만물이 존재하는 이유이자 목적, 그리고 그 운행 원리라고 할 수 있고, 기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유와 목적을 담고 있는 물체이자 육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로 들어서 선생님 손에 들고 있는 이 분필, 이 분필은 지금 눈에 보이시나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분필을 이와 기로 구분한다면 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인 분필이 만들어진 이유이자 목적은 뭘까요? 칠판에다가 글자를 쓴다든지 아니면 그림을 그림으로써 지식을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므로 이렇게 분필이 만들어진 이유와 목적을 이와 기로 구분한다면 바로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는 같은 말로 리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이가 제대로 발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기가 있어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선생님이 만약에 분필을 쓰다가 분필이 부러졌어요.
그러면 기가 악의 상태에 처했기 때문에 이러한 기를 담고 있는 이 같은 경우에 제대로 발현할 수 없는 상태에 놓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지금 선생님 손에 들고 있는 이 분필 지우개는 눈에 보이는 존재겠죠. 그러니까 이 분필 지우개는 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분필 지우개가 만들어진 이유이자 목적은 칠판에 쓰여져 있는 분필을 지우기 위함이므로 바로 이것이 리, 즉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분필 지우개도 쓰다 보면 여기 붙어있는 천 부분이 떨어져 버린다든지 아니면 플라스틱 부분이 부서져 버린다든지 기가 악의 상태에 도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를 제대로 발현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성리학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본성이 곧 순수한 리라고 하는 성즉리를 주장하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순수한 선인 리라고 하는 본성을 타고 태어났지만 점점 성장하다 보면 이러한 육체, 즉 물체가 병이 든다든지 다친다든지 아니면 나쁜 짓을 한다든지라고 해서 순수한 본성을 제대로 발현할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므로 순수한 본성인 리를 되찾자라고 하는 게 바로 인간의 신성에 적용을 한 성즉리, 즉 성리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성리학의 운행 원리를 한번 배워봤다면 계속해서 성리학의 남은 부분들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설명했지만 성리학은 인간의 신성과 우주 만물의 형성 운행 원리를 이와 기로 나누어서 바라봤다라고 할 수 있고, 이러한 성리학을 우리 고려에 최초로 소개한 사람이 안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안향을 모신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이 백운동 서원, 즉 소수서원이라 할 수 있고요. 이러한 성리학을 기반으로 성장한 사람이 바로 새롭게 진출한 사대부, 즉 신진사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신진사대부는 그 이전 지배층이었던 권문세족 그리고 또 다른 문관 문신과는 어떤 차이가 있기에 이 신진, 새롭게 진출했다라는 말이 붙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들은 과거를 통해 중앙정계에 진출한 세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보통 이런 신진 사대부들은 지방의 행정을 담당했던 관리, 즉 향리 계층이 많았는데 권문세족들이 과거와 음서, 그중에서 음서를 통해 주로 관직에 진출을 했다면 이 향리 계층들은 성리학을 배우고 과거를 통해 중앙정계에 진출한 세력이 신진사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공민왕의 개혁 정치에 힘입어서 성장을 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공민왕 때 성리학을 기반으로 했던 성균관을 조금 더 크게 키운다든지 이런 정책이 있게 됐습니다. 이들 세력들은 일부가 신흥 무인 세력과 연계하게 됐으며 불교의 폐단과 당시 지배계층이었던 이 권문세족의 비리, 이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그러면 이 성리학을 이 정치에 한번 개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사회, 즉 고려 시대를 보면 뭐 중서문하성도 있고 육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삼사도 있고 그다음 문신도 있고 무신도 있고 이하 뭐 백성들도 있고, 이렇게 눈에 보이는 존재를 성리학의 시각에서 바라보면 바로 기라고 할 수 있고, 이러한 사람들을 바로 고려라고 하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런 사람들이 움직이는 원리이자 목적 이유인 리라고 바로 고려를 지칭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신이나 무신 이 중에서 권문세족들이 불법적으로 농장을 늘린다든지 노비를 늘린다든지 아니면 불교 스님들이 돈 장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점점 점점 기가 악의 상태에 도래해 버렸기 때문에 이 고려라고 하는 순수한 선일이 고구려의 기상을 되찾고 백성들을 편안하게 하자라는 이런 존재의 이유이자 목적이 제대로 발현할 수 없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신진사대부들은 이 순수한 고려라고 하는 리를 되찾기 위해 개혁을 하자 이런 명문을 걸고 새로운 개혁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러한 사람들이 아까 설명했지만 불교의 폐단과 권문세족의 비리 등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성리학과 신진사대부에 대해서 배워봤다면 두 번째는 신흥무인 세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 말의 상황을 보면 고려 말에는 붉은 두건을 쓴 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홍건적 세력이 자주 침입을 했었고, 그리고 일본 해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왜구 세력들이 침입을 하게 됐습니다. 이 홍건적은 원나라가 혼란해지니까 이 틈을 노려서 봉기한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들 세력이 우리 한반도까지 들어와서 공격을 하게 됐거든요. 홍건적의 침입으로 수도 개경이 함락당하게 됐고, 이때 왕이었던 공민왕이 안동으로 피신을 가게 됐고, 또 왜구가 해안 지역뿐만 아니라 내륙까지 들어와서 국경을 위협하는 고려의 영토를 위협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거든요. 이에 따라서 최영과 이성계 등등 무인 세력들이 이들을 격퇴하게 되고 새롭게 흥하게 됨에 따라 이들 세력을 신흥 무인 세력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신흥 무인 세력 중에 대표적인 요 이성계의 활약상을 보도록 할게요. 황산대첩이라고 해서 이성계가 왜구를 토벌하는 과정이 여러 사료에 적혀 있는데, 이성계가 이끄는 토벌군이 남원에 도착하니 왜구는 인월역에 있다고 하였다. 이성계가 나이 어린 적장 아지발도를 활을 쏘아 죽이니 적들이 흩어졌다. 기록이 남아있거든요. 여기서 요 아지발도라고 하는 인물을 다시 한번 더 교양 차원에서 설명해 볼게요.
이 아지발도 이름을 보면 먼저 아지, 강아지, 송아지 할 때 그 아기라고 하는 뜻이 바로 아지라고 쓰고, 발도는 몽골어로 바투, 용감하다, 전사다 이런 뜻이 합쳐진 말이라고 수 있거든요. 이 아지발도의 당시 왜구 지휘관의 나이가 15에서 16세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기록을 보면 아지발도가 흰 말을 타고 창을 휘두르면 고려의 장수들이 통나무처럼 쓰러졌다. 이렇게 아지발도를 막을 수가 없었다. 그런데 또 다른 기록에서는 이지란과 이성계가 활을 쏘아서 아지발도를 죽였다. 이런 기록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유명한 설화 중에 아기장수 우투리라고 하는 설화를 한번 들어본 적 있나요? 여기서 우투리라고 하면 이 말이 우두머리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인데, 이 아기 장수 우투리가 아지발도가 아닐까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왜구 세력들을 그리고 홍건적 세력들을 물리치는 과정에서 최영과 이성계 등등의 신흥무인 세력들이 성장을 했고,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고려 정치의 중심 세력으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고려의 멸망 과정을 보도록 할게요. 고려 말의 국제 정세를 보면 중국 한족이 요 명나라를 건국하고 몽골족의 원나라를 북쪽으로 몰아내게 되거든요. 아까 언급을 했던 홍건적 세력 중에 홍건적을 이끌던 주원장이라는 사람이 1368년에 명나라를 건국하고 원나라를 쫓아냄으로써 동아시아 국제 질서가 명나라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에 따라 신진 사대부들은 고려라고 하는 순수한 리를 되찾자는 명목으로 개혁을 주장하게 되고요. 또 친명 외교를 주장하게 됐습니다. 정도전 등등의 신진사대부는 신흥무인 세력이었던 이성계와 연계하여 아예 고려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나라를 개창하자 이런 생각을 갖게 됐고요. 그러면 이제 고려 멸망의 과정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명나라가 철령 이북의 고려 영토를 빼앗으려 하거든요. 이 철령 이북은 과거 원간섭기 때 쌍성 총관부라고 해서 공민왕이 무력으로 소복한 지역에 있었던 지역이었는데 명나라가 이 땅을 빼앗으려 합니다. 그 명나라는 이 땅을 왜 뺏으려 했을까요? 물론 명분은 그 이전 원나라가 중원의 주인이었기 때문에 이 땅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 명나라가 새로운 주인이 되었으므로 이 땅을 가져가겠다 이런 말을 함으로써 뭐 철령위라고 하는 기관을 설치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인 목적을 봤을 때 이 원나라와 고려의 관계이다라고 했거든요. 원과 고려는 부마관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충선왕 같은 경우에는 원나라 쿠빌라이의 외손자이기도 했거든요. 점점 원간섭기가 지속이 됨에 따라 이 두 황실 세력은 혈연관계로 맺어지고 있었고, 최영이라든지 이인임이라든지 이런 집권자가 이런 북원 세력과 쫓아나간 상태인 북원 세력과 조금 친선관계를 맺으려는 모습이 있으니까 명나라가 고려를 못 믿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이를 담보로 철령 이북의 땅을 담보로 고려를 위협하려고 이런 땅을 요구하게 됐거든요. 고려 정부에서는 이에 대한 반발로 최영 등등이 중심이 돼서 요동정벌을 추진을 하게 됩니다. 이때 조민수와 이성계에게 4만에서 5만 정도의 군사를 주고 요동정벌을 보내게 되는데 변수가 생깁니다. 압록강에 있었던 이 위화도에서 이성계가 회군을 해버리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이성계가 네 가지의 명분을 내걸게 되는데, 첫 번째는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치면 위험하다. 두 번째는 여름이기 때문에 농사에 지장이 간다. 세 번째는 이렇게 대군이 출발을 하면 또 왜구 세력이 쳐들어올 수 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지금 장마철이기 때문에 활의 아교, 즉 접착제 부분이 떨어지고 병사들이 병이 든다. 이렇게 네 가지 명분을 걸고 위화도 회군을 함으로써 개경을 공격하고 결국 최영을 제거함과 동시에 당시 고려의 왕이었던 우왕을 폐위하고 창왕을 세우게 됐고 1년 뒤에는 공양왕을 다시 세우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성계와 정도전 등등의 신진사대부가 권력을 장악한 후에 조선이라는 나라가 1392년에 개국되게 됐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신진사대부와 신흥무인 세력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고려의 사회, 경제, 문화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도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